맞이해 주십시오.
네, 연신내역 주변을 지나시고 또 장도 보시고 퇴근길 서두르, 서두르시는 우리 은평 주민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정의당 기호 육 번 김종민 후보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을 통해서 대한민국은 심각한 위험에 빠져 있고 그 위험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려고 온 국민과 국가와 정치가 똘똘 뭉쳐서 열심히 노력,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확산의 기로가 누그러지기도 하고 어떨 땐 또 어렵사리 잡아놓은 확산을 막아놓은 것을 조금 더 또 확산되기도 하고 조금 조금씩 어려움이 있다가 또 희망을 보다가 하는 그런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이 코로나 위기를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 모두가 알고 있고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역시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십구라고 하는 바이러스의 확산은 국민의 건강권에 매우 위협적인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나 이 바이러스보다 더욱더 중요하게는 이 개월, 삼 개월 이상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민생과 서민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다는 것이 더욱더 심각합니다. 민생의 파탄을 저희 정의당 은평구위원회 그리고 민생센터 전국의 많은 후보들이 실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중소상인들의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하는 것이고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 계속 감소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루를 벌어서 한 달을 벌어서 살아야 하는 우리 중소상인들 입장에서 보자면 매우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보통 중소상인들은 두 명, 세 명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명의 아르바이트 학생을 두거나 한 명의 직원을 두고 중소업체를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게를 운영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해고를 시키거나 무급휴직을 하도록 강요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저희가 실태조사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상가에서 이미 또 많은 오 인 미만의 사업체에서 수많은 분들이 해고되거나 무급휴직에 처해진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얼마 전 항공사와 인천공항공사에 해고가 많다는 사실이 뉴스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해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뉴스에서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대기업의 정리해고입니다. 그런데 이미 장사를 하고 있는 이곳 골목 상권에서 또 오 인 미만의 사업체에서는 이미 해고와 무급, 무급휴직이 이미 이루어졌고 이미 끝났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사이에 해고 대란에 빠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중소상인의 어려움은 조그만 일자리를 찾아 헤매는 청년들의 해고로 이어지는 것이고, 조금씩 일자리를 통해서 자신의 가게를 유지하고 있는 여성들의 경력 단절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더욱더 큰 위기이고 민생의 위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민생의 위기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국가는 부도가 나고 기업은 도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노동자들이, 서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국가의 경제를 살리고 기업을 살려냈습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십 위권 내에 매우 강한 국가와 기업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민생의 위기, 일자리의 위기가 우리에게 닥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서민들, 노동자들, 시민들의 일자리를 뺏어서 국가경제 살리고 기업만 살리는 그런 거 더 이상 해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은 원칙을 지킬 겁니다. 정의당은 여러분들의 편에서, 중소상인의 편에서, 해고되는 노동자들의 편에서, 무급휴직에 쫓겨나는 알바 노동자들 편에서 여러분들의 일자리를 당당히 지켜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 아는 바와 같이 정부는 백오십 조의 돈을 풀어서 서민경제를 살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중 서민경제의 활성화를 위해서 쓰는 것은 오십 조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머지 백 조는 기업 살리기에 쓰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요청했습니다. 해고 금지를 하게 해달라. 무급휴직은 안 된다. 그러면 중소상인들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중소상인들에게 노동자들의 급여를 보장해주고 해고를 하지 않으면 지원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팔조 칠천억 정도가 듭니다.
중소상인들은 원합니다. 부가세 면제를 특별하게 해달라. 부가세 감면 조치입니다. 두 번째는 임대료에 대한 직접 지원입니다. 최소한 오십 퍼센트 임대료를 지원해달라는 요청입니다. 보험료, 공적 보험료에 대한 면제 조항을 요청하십니다. 공과금에 대한 면제를 요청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국가의 경제, 국가의 예산을 통해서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백조 중 절반만 기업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중소상인과 일자리를 위해서 쓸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의 일자리와 우리의 가게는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백오십 조 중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돈을 쓰고도 서민경제 살리겠다고 나섰다고 주장을 합니다. 정의당은 이런 문제를 명확하고 분명하게 지적할 겁니다. 비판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일자리가 없어지는 꼴은 절대 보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각오하고 원칙적으로 당신들의 곁에서, 국민들의 곁에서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은 민생 위기의 확산입니다. 민생이 어려워지면 시장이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돌아가지가 않으면 서민들의 호주머니에 돈이 없어집니다. 돈이 없어지면 또 시장이 돌지 않고 기업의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이른바 호주머니 경제론입니다. 국민들의 호주머니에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국가가 책임있게 월급을 내놔야 합니다. 일자리를 지켜줘야 합니다. 이것이 정치가 해야 할 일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은 의료인들, 방역활동하는 정부가 나서서 방역을 철저히 책임있게 해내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가가 방역을 책임졌다면 이제 정치는 국민들의 민생을, 서민들의 민생을, 중소상인들의 무너져가는 가게를 지키고 해고의 위험에 빠지고 무급휴직을 당할 수밖에 없으며 경력단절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지키는 것은 정치가 해야 합니다. 이제 정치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민생을 살릴 수 있는, 민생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지금이 바로 골든 타임입니다. 지금을 놓치면 백조 써야 될 국가 예산을 천조 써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정리해고법을 만들었습니다. 비정규직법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것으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일자리 정의당이 책임지고 지켜내겠습니다. 중소상인들의 가게 정의당이 책임지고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곁에서 원칙을 지키며 정부를 비판하고 민주당이 옳지 않다면 정의당의 목소리를 또렷이 내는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정의당 김종민이 여러분들의 곁에서 원칙을 지키는 정치를 분명히 만들어 내겠습니다. 정의당 김종민의 슬로건은 원칙을 지킵니다. 그래야 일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원칙을 지킵니다. 그래야 민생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 슬로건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초지일관 여러분들을 만나 나가겠습니다. 이미지 정치가 아니라 가짜와 짝퉁 정치가 아니라 국정을 농단하고 개혁을 농단하는 정치가 아니라 서민들, 시민들 곁에서 늘 시민들의 편에서 민생과 일자리, 가게를 지켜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